오천삼백만 원이고요. 아니, 근데 광, 광기의 뿔이 얼만데? 아, 광기의 뿔은 또 시세가 안 좋네. 말벌이요. 말벌은 버려야지 뭐. 할 거면은. 일단은 이거 한 마리 유방 없이 해보겠습니다. 오독신이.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부대,
好打的就过来吧。
삼 번 부대, 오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부대.
데코 세 개 먹은 사람 있어요. 유튜버 분 중에. 뭐야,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 이게 정상인가? 뭐야? 딜, 딜이 왜 안 들어가? 아, 이제 들어간다. 자, 일단 이거는 무난하게 잡히고요. 소분정 빨리 먹는 법. 삼. 삼은 황제 뚜껑 주죠. 여기서 거생역전 해보자. 야, 이거 도저히 이거 담은 말레까지 돈을 벌 수가 없어, 나. 어, 어그로 좀 끌어줘. 어그로 좀 끌어줘. 어그로 좀 끌어줘. 어그로 좀, 나이스! 오!
解决你们不
삼.
제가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야, 얘들아, 친구로 뛰쳐나가냐, 미친놈들아. 돌았나, 진짜. 아! 진짜 미쳤냐고!
죽어가는 용병이 있구만.
어, 뭐야, 나 왜 여기야? 아니, 나 왜 포항이야?
뭐야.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야야야야야.
不走快点不行哎！
어? 노고치나! 노고치나 가라! 아, 나 개조가 아니야.
非解决你们不可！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우클릭 누른 채로 확인 이 모서리를 따라라라 누르면은 우클릭 유지되면서 이렇게 찹니다. 아, 또 우기야. 아니, 이거, 아니, 우기 진짜 너무 힘든데, 나? 야, 됐다. 야, 바다거북 기도 메타 할까? 근데 광불보다 반원이 비싼데. 제발.
你们会后悔的！
제발. 아! 아니, 이런, 씨. 아, 뭐야, 이런. 이거 뭐. 아니, 이거, 이래서, 이래서 일 단계 안 해, 진짜. 개 병신 같은, 진짜. 잡아도 다 쓰레기만 주면서. 아, 야, 열두 개 날렸네, 소문정. 이거 뭔데, 이거.
非解决你们不可！
달려! 아, 이거 먹으면 고소합니다. 이거 점유물 이탈 횡령죄예요, 이거.
무기 빌려준댔지.
먹지 마세요.
오천비라 안 했는데 비영신돈 빌려주면 꿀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잡아! 아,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주네, 이 자식. 아, 뭐야. 아, 말벌 어디 갔어? <laughs> 아니. 나 이거 어디 갔어? 도토리씨. 아니, 이걸 이렇게, 이렇게 가져간다고? <laughs> 아, 보스 잡을 때 차이가 진짜 심한 것 같아. 일반 몹은 모르겠는데. 제발. 호목상자 좀. 아차! 빨리 쓰면 얼마나 빨리 쓸 거냐고요? 한, 아, 반년?
와, 네, 고천비 하나 있다고 이렇게 달라지나. 와, 홍옥상자 좋아요.
非解决你们不可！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착석. 사 개월 동안 한, 한 두세 번 팔았나? 그거 말고는 제가 지금까지 전부 모은 소분정 육백 개를 깠습니다.
거대한 굉음과 함께 뿌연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무수한 건물 파손
아, 닥쳐! 이상한 돈에 하지 말고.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는 평채 북한이 오늘 오후 세 시 조선중앙티비를 통해 공개한 연락사무소 폭파 당시.
만약에 그대로 팔았으면은 삼십 번 팔아가지고 저희 서버가 이제 대량 판매 시 이제 <laughs> 이천만 원에 사고 있거든요. 아, 이제 육억치를 제가 이제 직접 제가 한 거고요. 그러면은 자, 과연 육억 구천치의 아이템이 나올 것이냐. 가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별거 없는 청옥상자 먼저 가볼게요. 아, 중급 몬스터 생태 지도, 소탕령, 일취, 소탕령, 일사천리, 일사천리, 자아도취, 오동, 승전기연주와 궁정, 고급 몬스터 생태 지도. 아, 역시 네, 이거 뭐 족밥이니까요. 뭐 별거 없습니다. 네, 그냥 노곡상자 갈게요. 승전기연주와 일취, 축지, 승전기연주와 오동, 일취, 축지, 승전기연주와 식량, 승전기연주와. 아, oh my god. 여기서 신수석상이 나온다면 손해는 아닙니다.
非解决你们不可！
탕령,
你们会后悔的！
탕령, 식량,
解决你们不可！
可以帮我买一把散弹枪吗？
오동, 바다, 식량, 불기.
打的就过来吧！
아, 진짜 씨!
不要跟我说话。
야, 소환비밖에 못 건졌어. 아, 그냥 팔걸. 아, 씨, 그냥 팔걸. 아, 저희에겐 고천비가 있다고요? 어? <laughs> <laughs> 아, 진짜. 먹고 째고 닉병 가는.
풍악! 풍악!
부악을 올려라!
풍악을!
부악을 올려라!
解决你们不可！
부악!
跟你说过，
아니, 이거 다 팔아도 적자야. 아! 아, 제발 지랄하지 마! 아! 아니, 잠깐만, 이거 먹튀가 아니라, 아니, 튕겼어. 나, 나 아무것도 안 눌렀어. 나 이쪽 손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 씨. 아니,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튕겼어요. 아, 저 어이없네, 진짜. 아, 잠깐만요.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슈슈님. 아니, 아니야. 아무 먹튀 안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울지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